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큐스터디 근태원 선생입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는 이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모르고도 미분 방정식 문제를 풀 수 있지만은 이 라플라스 변환을 알고 미분 방정식을 공부하면 매우 유용한 방법으로 우리가 사용될 수 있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것을 이제 앞으로 미분 방정식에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먼저 오늘은 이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가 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, 또 기본적인 라플라스 변환, 우리가 보통 라플라스 변환 공식이라고 하는데 이 공식을 우리가 증명을 하고 일단 이 공식을 암기하는 우리가 또 순서를 한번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t에 관한 함수 ft가 있는데 이 함수 ft의 우리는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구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t에 관한 함수 ft, 자, 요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승을 곱한 이와 같은 지수함수를 곱한 이 결과를 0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이상적분을 했을 때에, 자, 우리가 요 이상적분은 그 결과적으로 수렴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, 우리가 이 라플라스 변환은 이 이상적분이 일단은 수렴한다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. 만약에 우리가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승을 우리가 0에서 무한대까지 t에 관해서 적분했는데 그 적분의 결과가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라플라스 변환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일단 요것이 이제 이 이상적분이 수렴한다라고 전제를 했을 때에 요 이상적분의 그 결과는 요 t에 관한 함수가 s에 관한 함수로 결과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일종의 왜 이게 변환이냐면 t에 관한 함수가 이와 같은 라플라스 변환이라는 이 과정을 통해서 s에 관한 함수로, 그쵸, 변수가 변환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변환이라는 용어를 쓰죠. 그럼 왜 라플라스란가? 이런 사람이 만든 변환이기 때문에 우리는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한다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가 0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시오는 우리가 이상적분을 계산할 때 보통 0에서 b까지 적분한 그 결과에다가 b를 다시 무한대로 보냄으로써 계산하는데, 자, 우리가 수렴한다라고가 전제가 되었을 때는 굳이 이렇게 요 limit와 integral을 분할하지 않고 그냥 바로 계산해도 상관없답니다. 우리 앞으로 저는 선생님이 우리가 미적분학 배운 대로 그냥 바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 수렴했을 때의 그 극한을 요 함수 ft의 라플라스 변환이라 하고, 그 표시를 이 라플라스 변환의 결과는 s에 관한 함수니까 large fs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라플라스 ft라고 이렇게 표시하기도 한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
무슨 말이겠죠? 그래서 우리가 ft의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렇게 정의되어지는데 이 결과가 수렴한다는 것을 전제라고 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, 그 결과는 이 t에 관한 함수 ft가 그 결과는 뭐에 관한 함수? s에 관한 함수로 변환되어져서 나온다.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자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요 theorem 1을 보면 기본 함수의 지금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해가지고, 자, 우리가 거기에 그 공식을 7개를 만들어놨는데 요 7개는 여러분 자다가도 외우셔야 된답니다. 그럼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증명을 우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먼저 1의 라플라스 변환은 거기 보니까 s분의 1이다라고 했죠. 그러면 자, 왜 s분의 1인지는 우리가 여기서 증명을 해보면 된다는 거죠. 자, 0에서 무한대까지 1의 라플라스 변환이라는 것은 요 ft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? 1이 들어간다. ft를 1로 뒀다는 거죠. 자, 그럼 요 자리가 1이면 e의 마이너스 st승을 적분하면 되어지죠. 뭐 1은 곱하나만 하니까. 자, 그럼 요것을 우리가 t에 관해서, 요걸 t에 관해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s분의 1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승이 되어지겠죠. 0에서 무한대까지. 자, 그러면 여기에 t 대신에 무한대를 적용하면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은 뭐가 되죠? 0이 돼버리죠. 그쵸? 그리고 거기에서 t 대신에 0 들어가면 요놈이 1 되니까 마이너스 s분의 1이 남죠. 그러므로 요 결과는 뭐가 된다? s분의 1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물론 우리가 여기에서 이 s라고 하는 거 요 부호는 정해져 있어야겠죠. 요 s가 적어도 뭐다? 양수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요 수렴이 되기 위한 조건이죠. 왜냐하면 s가 양수가 되어야만이 t 대신에 무한대 들어갔을 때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이 되어서 이게 0이 될 수 있죠. 만약에 s가 음수면 여기에 t 대신에 무한대가 들어가면 이 전체가 무한대가 되어버리면 이 적분값, 이상적분 자체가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라플라스 변환을 논할 수 있다 없다? 논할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요 s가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수렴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는 거죠. 자, 이거는 뭐 자명한 얘기죠. 자, 요렇게 우리가 1의 라플라스 변환은 뭐다? s분의 1이다라고 하는 요런 결과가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두 번째는 t의 n승의 라플라스 변환인데, 우리가 t의 n승의 라플라스 변환은 t의 1승을 해보고 t의 2승의 라플라스 변환, 또 t의 3승의 라플라스 변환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t의 n승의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우리는 t의 1승의 라플라스 변환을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. 자, t의 라플라스 변환이다 라는 것은 요 ft 자리에 뭐가 왔다? t가 왔다는 얘기죠.
그러면 우리가 요것은 integral 0에서 무한대까지, 자, 요 자리에 t를 집어넣은 값을 먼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요것은 t 곱하기 e에 마이너스 st승 dt 이렇게 되어지겠죠. 자, 그럼 요 부분은 이제 무슨 적분이죠? 부분 적분이죠. 자, 요 부분 적분은 자, t를 그대로 해주고 그대로 하고 요만큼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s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st승이 되어지겠죠. 자, 빼기 요 결과를 미분하고 요 결과를 다시 적분하면 s제곱분의 1 e의 마이너스 st승 이렇게 되어지죠. 자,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요런 적분의 결과가 이렇게 된다는지를 잘 모르는 분들은 꼭 질문하셔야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지고, 자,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t 대신에 이제 무한대가 여기 적용되고 여기에 적용될 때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뭐냐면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에 x하고 e의 마이너스 x승의 극한이 뭐냐라고 물어보면, 자, 이 극한의 내용은 보니까 여기에 0, x는 무한대죠, 무한대죠. 여기에 무한대가 적용이 되면 이게 무한소가 되죠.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의 결과는 이거는 현재로서는 극한을 알 수가 없는 부정형이라고 그랬죠. 그죠? 자, 그런데 우리가 요런 극한의 결과는 여러분들이 마치 공식처럼 0이라고 일단 기억해 두셔야 된답니다. 자, 그러니까 요 놈이 0이 된다라고 하면 t가 무한대로 갔을 때에 지금 요 놈하고 지금 극한에 관여하는 것이 요 두 개인데 모양이 똑같죠. 요 놈, 요 놈의 결합이나 요 놈, 요 놈의 결합이나. 왜냐면 여기도 무한대 들어가면 이게 무한대고 여기 무한대가 적용되면 여기 0이 되니까. 자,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. 자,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 0으로 이렇게 우리가 표시되어진다는 알 수 있죠. 그럼 만약에 요게 0이라고 그러면 요 두 놈의 곱의 극한값도 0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럼 요게 왜 0이 되는가? 자, 요 공식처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데 한 번은 선생님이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x가 무한대로 가면 우리는 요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e의 x승분의 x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요 모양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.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값은 로피탈 정리를 써서 분모는 분모대로 미분하고 분자는 분자대로 미분한 거의 극한값으로 바꿀 수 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에 x 대신에 무한대를 적용하면 무한대분의 1이 되니까 요거는 뭐다? 극한적으로 0이 되어진다는 알 수 있죠. 그러나 여러분들이 요 가정을 그치지 않더라도 앞으로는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x승이에서 x가 0, 무한대로 가는 극한값은 바로 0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야말로 이런 거, 요 두 놈의 결합을 바로 이렇게 극한적으로 뭐다? 0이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
자, 그럼 여기에 이제 무한대가 적용하면 요거는 뭐가 되고 0이 되어지고, 요 부분은, 이 전체는. 그리고 여기에 무한대가 적용되면 요 놈 자체가 0 되니까 이 결국, 그쵸? 이 결과는 0-0이니까 우리가 0-0이라고 할 수 있고, 그래서 이번에는 t 대신에 0이 들어가면 이 전체가 다 0 돼버리죠. 그리고 t 대신 0 들어가면 요 놈이 1 되니까 남는 것이 마이너스